감독님, 그 책과 영화와 다른 점이 무엇인가요? 이런 질문이 계속 올라왔었거든요. 대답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원작 소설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도 조금 더 복잡하게, 미스터리 구조가 좀 더 있고요. 그리고 또 감시사회라든가 빅브라더 같은 어떤 시스템에 대한 얘기들을 좀 더 본격적으로 한 느낌이라면 저희 영화에서는 그런 것들이 이제 배경으로 하고 어쨌건 저희는 평범한 시민이 이런 일을 겪게 됐을 때 겪는 감정 그리고 그를 둘러싼 친구들의 얘기에 좀 더 집중하는, 드라마에 더 집중했죠.
네. 아, 드라마와 우리 한국 분들이 잘 공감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끼리의 우정에 조금 더 네, 한국적인 감수성을 조금 더 넣어주셨다고 합니다.
한국적인 감수성 뭐 이런 것.
이게 마지막 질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너무 많이 올라온 질문이어서 이걸 마지막으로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, 그 김대명 배우님, 네, 그 회상씬 찍을 때 먹었던 햄버거가 어떤 햄버거냐는 질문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요.
네. 네.
네.